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디지털 보안 전문가 이승희입니다. 최근 SKT 해킹 사건으로 인해 여러분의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돕기 위한 안내입니다. 평소에는 건강정보와 생활 속 지혜를 나누어 왔습니다만 오늘은 매우 중요한 안전 문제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이 보도되고 있는 SKT 유심 해킹 사태 들어보셨나요? 이 문제는 어르신들께 특히 더 위험할 수 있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유심 해킹, 어떤 문제인가요? 우리가 매일 들고 다니는 휴대폰 안에는 유심이라는 작은 칩이 있습니다. 이 유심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휴대폰으로 우리 자신을 증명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만약 이 유심 정보가 해커에게 넘어가면 그 사람은 마치 여러분인 것처럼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건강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과 가족의 금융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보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시 유심 정보가 해커에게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르게 은행 인증번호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명의로 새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명의로 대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계좌에서 돈을 빼갈 수 있습니다. 나는 SKT 고객이 아닌데도 걱정해야 하나요? 나는 KT나 LG U+ 고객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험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1. 모든 통신사는 비슷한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2. 해커들은 한 통신사에서 성공하면 다른 통신사도 노릴 수 있습니다. 3. 유심 해킹 외에도 스미싱, 보이스피싱 같은 방법으로 개인정보를 노리는 범죄가 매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 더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사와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 의심해 봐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주의하세요. 갑자기 휴대폰으로 전화나 문자가 오지 않는 경우, 문자로 인증번호가 와도 확인할 수 없는 경우, 모르는 사람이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연락하는 경우, 은행에서 내가 신청하지 않은 거래 알림이 오는 경우, 통신사 이름으로 비정상 로그인 같은 이상한 문자가 오는 경우, 지금 바로 무엇을 해야 하나요? 첫째, 본인 명의로 된 모든 계좌를 확인해 보세요. 내가 모르는 계좌가 있는지, 내 계좌에서 이상한 출금이 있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곧 안내해 드릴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이 서비스는 내 명의로 새로운 계좌나 대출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셋째, SKT 고객이시라면 빠른 시일 내에 유심을 교체하세요. 다른 통신사 고객이더라도 통신사에 연락해 보안 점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계좌 확인 방법과 안심차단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은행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셔야 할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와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 계좌 확인하는 방법. 먼저 여러분의 명의로 어떤 계좌들이 개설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내가 모르는 계좌가 있는지 찾는 가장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계좌 확인 방법 1. 은행 직접 방문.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주 이용하시는 은행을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창구 직원에게 본인 명의로 개설된 모든 계좌를 확인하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신분증만 있으면 은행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계좌 확인 방법 2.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 이용. Account Info 또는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나라에서 운영하며 내 명의로 된 모든 금융계좌를 한 번에 보여줍니다. 방문 신청. 가까운 은행이나 증권사를 방문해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 신청이라고 말씀하세요. 인터넷 신청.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시는 분은 Account Info 웹사이트나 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 요청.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꼭 신청해야 할 안심차단 서비스 두 가지. 이제 앞으로의 피해를 막기 위한 매우 중요한 서비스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서비스들은 내 명의로 새로운 금융 계좌가 만들어지거나 대출이 발생하는 것을 원천 차단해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1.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 이 서비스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으로 내 명의의 새 계좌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요즘 대부분의 금융사기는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인 방어책입니다. 2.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이 서비스는 내 명의로 대출이 신청되거나 신용카드가 발급되는 것을 차단합니다. 사기꾼이 내 정보로 대출을 받으려 해도 이 서비스가 있으면 불가능합니다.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 방법. 방법 1. 은행 창구 방문 신청. 가까운 은행이나 우체국, 농협, 신협 등 아무 금융기관을 방문하세요. 창구 직원에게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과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한 곳에서만 신청해도 모든 금융기관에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준비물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 방법 2. 금융감독원 직접 전화. 전화로 신청을 원하시면 금융감독원 콜센터 1332로 전화하셔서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이라고 말씀하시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방법 3. 가족 대리 신청. 최근에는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위해 자녀나 배우자가 대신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가족관계 증명서와 위임장이 필요할 수 있으니 미리 은행에 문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 시 주의사항. 1. 서비스 해제가 필요할 때 나중에 실제로 대출이 필요하거나 새 계좌를 만들고 싶을 때는 같은 방법으로 서비스 해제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2. 신청 확인 서비스 신청 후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 확인서를 받아두시면 좋습니다. 혹시 모를 문제 발생 시 증빙 자료가 됩니다. 3. 정기적 확인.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셨더라도 3개월에서 6개월에 한 번씩 본인 계좌와 대출 상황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심 해킹 외에도 조심해야 할 금융사기. 이제부터는 유심 해킹 외에도 어르신들을 노리는 최신 금융사기 수법과 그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전화나 문자로 오는 보이스피싱과 스미싱 사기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금융사기 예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요즘 사기꾼들은 정말 교묘한 방법으로 전화를 걸어옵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노리는 보이스피싱은 점점 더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전화는 무조건 의심하셔야 합니다. 의심해야 할 전화 유형. 국세청입니다. 세금을 체납하셔서 압류될 예정입니다. 경찰청 사이버수사대입니다. 귀하의 계좌가 범죄에 연루되었습니다. 땡땡은행 보안팀입니다. 고객님의 계좌에 이상거래가 발견되었습니다. 가족분이 사고를 당해서 급히 수술비가 필요합니다. 건강보험공단입니다. 환급금이 발생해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보이스피싱 대처법. 1. 일단 전화를 끊으세요. 의심스러운 전화는 나중에 다시 걸겠다고 말하고 바로 끊으세요. 2. 공식 번호로 직접 확인하세요. 국세청, 경찰서 등 기관의 공식 번호를 찾아서 직접 전화해 확인하세요. 3. 절대 계좌번호나 개인정보를 알려주지 마세요. 진짜 기관에서는 전화로 개인정보나 계좌번호, 인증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4. 현금 지급기로 유도하면 100% 사기입니다. 자동이체 해제, 안전계좌 이체 등의 말로 ATM으로 유도하는 것은 모두 사기입니다. 스미싱, 수상한 문자 어떻게 구분할까요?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가짜 링크를 보내 개인정보를 빼내는 사기 수법입니다. 요즘 많이 발견되는 스미싱 유형을 알려드립니다. 수상한 문자 유형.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확인하세요. 미수령 택배 반송 예정입니다. 코로나 지원금이 발생했습니다. 땡땡은행 보안 강화 인증이 필요합니다. 카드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취소는 여기로. 스미싱 대처법. 1. 모르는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의심되는 링크를 클릭하면 해킹 프로그램이 설치될 수 있습니다. 2. 문자에 있는 전화번호로 바로 전화하지 마세요. 공식 고객센터 번호를 찾아 직접 전화하세요. 3. 맞춤법이 이상하거나 문장이 어색한 문자는 의심하세요. 공식 기관에서 보내는 문자는 맞춤법이 정확합니다. 4. 통신사 스팸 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SK, KT, LG U+ 모두 스팸 차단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최근 발생한 유심 해킹 피해 사례. 실제로 어떤 피해가 발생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뉴스와 피해자 사례를 통해 알려진 유심 해킹 피해 사례를 소개해 드립니다. 사례 1. 68세 김모 씨 이야기. 김모 씨는 평소와 같이 휴대폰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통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통신사에 문의했더니 본인 명의로 유심 변경이 이미 처리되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 사이 범죄자들은 김모 씨 명의의 계좌에서 3,500만 원을 인출했고 추가로 1,000만 원의 대출까지 실행했습니다. 사례 2. 72세 박모 씨 이야기. 박모 씨는 모르는 번호로 택배 배송 확인 문자를 받고 링크를 클릭했습니다. 이후 악성 앱이 설치되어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고 범죄자들은 이 정보로 유심을 복제했습니다. 결국 박모 씨의 퇴직금 2천만 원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사례 3. 65세 최모 씨 이야기. 최모 씨는 국세청이라고 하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세금 환급을 위해 개인정보와 보안카드 번호를 불러줬는데 이 정보를 이용해 범죄자들이 유심을 복제하고 금융앱에 접속해 예금을 모두 빼갔습니다. 이런 피해 사례들은 모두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피해자들의 공통점은 개인정보 보호에 소홀했거나 의심스러운 연락에 쉽게 응답했다는 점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통신사별 보안 강화 서비스 알아보기. 각 통신사마다 제공하는 보안 서비스가 있습니다. 유심 해킹을 예방하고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서비스들을 통신사별로 정리해 드립니다. SKT 이용 고객님들을 위한 보안 서비스. 1. T인증 별도의 일회용 인증번호 없이 안전하게 본인 확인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금융 앱 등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2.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본인 명의로 새로운 휴대폰이 개통되는 것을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3. 후 스팸 차단. 스팸 전화나 문자를 자동으로 걸러주는 서비스입니다. 4. T안심콜 개인 전화번호 대신 임시번호를 제공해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합니다. 신청 방법 SK텔레콤 대리점 방문 또는 고객센터 114 전화. KT 이용 고객님들을 위한 보안 서비스. 1. KT 인증 안전한 본인 인증 서비스입니다. 2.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본인 동의 없이 명의가 도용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3. 원래 스팸 차단 원치 않는 전화나 문자를 차단합니다. 4. 안심통화 개인번호 대신 가상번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KT 대리점 방문 또는 고객센터 100 전화. LG U 이용 고객님들을 위한 보안 서비스. 1. U 인증 안전한 본인 인증 서비스입니다. 2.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본인 명의의 불법적인 개통을 방지합니다. 3. 스팸 차단 서비스. 스팸 전화와 문자를 차단합니다. 4. 안심번호 서비스. 실제 번호 대신 임시 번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LG U 대리점 방문 또는 고객센터 114 전화. 유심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 유심을 교체하는 것도 중요한 보안 조치입니다. 특히 SKT 고객님들은 최근 유심 교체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꼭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유심 교체 방법. 1. 직접 대리점 방문. 신분증을 지참하고 가까운 통신사 대리점을 방문하세요. 직원에게 유심 교체를 원한다고 말씀하세요. 핸드폰 기종에 따라 알맞은 유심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2. 온라인으로 신청. 통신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새 유심이 집으로 배송됩니다. 보통 1-3일 소요. 배송된 유심으로 직접 교체하거나 필요하시면 자녀나 손주의 도움을 받으세요. 3. 유심 교체 후 확인사항. 전화와 문자가 정상적으로 오고 가는지 확인하세요. 은행이나 금융앱에 다시 로그인해 보세요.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디지털 생활 안전을 위한 10가지 수칙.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위해 어르신들이 꼭 지켜야 할 10가지 수칙을 알려드립니다. 1. 공공장소에서 무료 와이파이 사용 시 금융거래는 피하세요. 카페나 공공장소의 무료 와이파이는 보안이 취약할 수 있습니다. 2. SNS에 개인정보를 너무 많이 공개하지 마세요. 생년월일, 주소, 전화번호 등의 정보는 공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3. 같은 비밀번호를 여러 곳에서 사용하지 마세요. 각 사이트나 앱마다 다른 비밀번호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4. 디지털 기기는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소프트웨어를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세요. 5. 중요한 정보는 메모장이 아닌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비밀번호나 계좌번호를 휴대폰 메모장에 저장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6. 인증번호는 절대로 타인에게 알려주지 마세요. 가족이라도 인증번호를 공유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7. 정기적으로 계좌 내역을 확인하세요. 이상한 거래가 있는지 일주일에 한 번씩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8. 공식 앱 스토어에서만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문자나 이메일의 링크를 통해 앱을 설치하지 마세요. 9. 금융앱 로그인 시 공개된 장소에서 비밀번호 입력에 주의하세요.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도록 조심하세요. 10. 모르는 파일이나 첨부 파일은 열지 마세요. 이메일이나 문자에 첨부된 파일은 바이러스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 어르신 금융 피해 방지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디지털 안전. 어르신들의 디지털 안전은 가족의 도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안전을 지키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가족과 함께 점검할 사항. 1. 정기적인 보안 점검 날짜를 정하세요. 마이너스 한 달에 한 번 자녀나 손주와 함께 스마트폰과 금융앱 보안을 점검하는 날을 정하세요. 명절이나 가족 모임 때 간단히 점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 의심스러운 연락은 항상 가족에게 물어보세요. 금융기관이나 공공기관을 사칭하는 전화나 문자를 받으면 먼저 가족에게 확인하세요. 이런 전화가 왔는데 진짜일까? 라고 물어보는 습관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3. 금융거래는 가능한 직접 방문하세요. 중요한 금융거래는 가능한 은행을 직접 방문해서 처리하세요. 큰 금액 이체가 필요할 때는 가족과 상의하거나 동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자녀에게 원격 지원을 요청하세요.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에게 원격으로 도움을 요청하세요. 팀뷰어나 구글 듀오 같은 앱으로 원격 지원이 가능합니다. 금융사기 피해를 입었을 때 복구 방법. 만약 피해를 입었다면 신속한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피해 복구를 위한 단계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해 발생 후 24시간 이내 해야 할 일. 1. 은행 콜센터에 전화하세요. 해당 은행 콜센터에 즉시 전화해 피해 사실을 알리고 계좌 동결을 요청하세요. 주요 은행 콜센터 번호. 국민은행 1588-9999, 신한은행 1599-8000, 우리은행 1588-5000, 농협은행 1588-2100, 하나은행 1599-1111. 2. 경찰에 신고하세요. 가까운 경찰서를 방문하거나 112에 전화해 사기 피해를 신고하세요. 사이버 범죄의 경우 경찰청 사이버수사국 국번 없이 182에 신고하세요. 3. 금융감독원 통합신고센터에 신고하세요. 금융감독원 통합신고센터 1332에 전화하여 피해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세요. 이체된 계좌의 지급정지를 요청하세요. 4. 증거자료를 모두 보관하세요. 통화 내역, 문자 메시지, 계좌 이체 내역 등 모든 증거를 보관하세요. 스마트폰 화면을 캡처하거나 종이에 메모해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피해 복구를 위한 후속 조치. 1. 금융회사 피해구제 신청. 해당 은행에 방문하여 전자금융거래 피해구제 신청서를 제출하세요. 사기 이체된 날로부터 최대한 빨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개인정보 침해 신고. 개인정보 침해가 의심되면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 118에 신고하세요. 주민등록번호 변경이 필요한 경우 주민센터에서 상담받으세요. 3. 금융사기 피해자 지원 단체 이용. 마이너스 금융사기 피해자 모임이나 지원 단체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피해자 지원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마무리 당부. 지금까지 SKT 유심 해킹 사태 대응 방법과 금융사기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중요한 점을 다시 강조하고 싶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1. 의심이 들면 일단 중단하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일단 전화를 끊거나 링크 클릭을 멈추세요. 나중에 확인해도 늦지 않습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2. 정부기관이나 은행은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정부기관, 은행, 카드사는 절대로 전화나 문자로 개인정보나 인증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번호를 알려주세요 라는 말은 100% 사기입니다. 3. 가족들과 정보를 공유하세요. 이 영상을 보신 내용을 가족들과 공유해 주세요. 특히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알려드리면 큰 도움이 됩니다. 4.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배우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스마트폰 교육에 참여해 보세요. 기본적인 사용법만 알아도 사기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5. 주기적인 점검을 습관화하세요. 매월 1일은 내 정보 지키기의 날로 정해서 계좌와 개인정보를 점검하세요. 정기적인 점검만으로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재산과 개인정보를 지키는 것은 복잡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작은 주의와 예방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안전한 디지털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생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